안녕하세요. PICNICPAPA입니다. 요즘 폭염으로 차박이나 캠핑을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저도 너무 더워 차박 나가기가 엄두가 나지 않고 있습니다. 여름에 차박 캠핑을 어떻게 해야 할까 검색을 해봐도 여름에는 잠시 집에서 쉬는 게 맞다고들 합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간에도 자신만의 방법으로 힘겹게 이겨나가고 계시는 분들에게 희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방법은 파워뱅크나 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자, 지금부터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이동식 에어컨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 정도는 벌써 구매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실제 폭염에는 이동식 에어컨을 틀어도 소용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의 리뷰를 많이 보았습니다. 저는 그래도 설마 에어컨인데 시원은 하겠지 생각하고 이천이십이 년 새로 출시된 휴고스 이동식 에어컨을 구매했습니다. 삼백사십 와트의 소비 전력으로 캠핑장에서도 가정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이 가능하며 삼백 와트급 이동식 에어컨이 많이 있지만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시원한 공기가 나오는 토출구가 두 개로 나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혼자 사용할 때는 위아래로 냉기를 나눌 수 있고 이 인 캠핑 시 두 개를 사이좋게 나누어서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토출구 하나는 바지 속에, 나머지는 얼굴에 쐬고 있으면 너무 시원합니다. 다만 방 전체를 시원하게 해주기는 힘들었고 잠잘 때 이불 속에 넣고 자면 너무 시원해 잠이 잘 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차박이나 캠핑을 할 때 얼마나 시원하게 해줄 것인가, 과연 더운 날에도 시원하게 해줄 수 있는지 지금 바로 테스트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창문으로 에어컨의 더운 공기가 빠져나갈 수 있도록 포맥스를 재단하여 만든 틀을 창문에 끼워줍니다. 그리고 배관을 연결하여 에어컨 뒤쪽 가운데 부분에 체결합니다. 그럼 모든 준비는 일단은 다 되었습니다. 지금은 오후 여섯 시 일 분이고 차량 내부는 삼십오 점 삼 도이며 습도는 사십칠 퍼센트, 늦은 오후 시간대이지만 아주 불쾌한 온도와 습도였습니다. 너무 더워서 거두절미하고 가동부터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동 후 십삼 분이 경과된 상태이고 시간이 더 지나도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토출구 쪽에 얼마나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지 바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위마다 조금씩은 다르지만 최저 온도는 이십이 도 정도였고 기기 옆쪽이나 뒤쪽으로 더운 열기를 내뿜고 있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원한 공기는 나오지만 차량 전체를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분명 한계가 있었고 코앞에서 인공호흡 하듯이 숨만 쉴 수 있는 정도로 만족도가 굉장히 떨어지면서 구입한 것을 후회할 정도였습니다. 버릴까 생각도 했지만 돈이 아까워 어찌하던가 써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방법을 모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동식 에어컨의 구조를 공부해보니 위쪽 부분은 온도 체크 센서가 있었고 그쪽으로 들어가는 공기는 앞에 있는 토출구로 나오게 됩니다. 아래에 있는 공기 흡입구는 창문 밖으로 연결되어 있는 창문 쪽 덕트를 통해 더운 공기가 되어 실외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시원한 바람이 앞쪽 토출구에서 나오면 위쪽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흡입하여 차가운 공기로 토출구 쪽으로 배출되고 아래쪽으로 오십 퍼센트를 흡입하여 실내 공기를 밖으로 내보내기에 실내에서 차가운 공기의 절반은 밖으로 배출된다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러다 보니 많은 분들이 이동식 에어컨을 사지 말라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차가운 공기가 외부에 나가지 않도록 덕트를 연결하여 개조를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제가 내린 결론은 삼백사십 와트 소비 전력으로는 개조를 해도 날씨가 더운 날에 텐트뿐만 아니라 작은 경차에서도 온도를 낮춘다는 게 사실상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내 공간을 더 좁게 만들고 토출구에서 나오는 차가운 공기가 바로 증발기 흡입구 쪽으로 계속 들어가 순환이 된다면 공기는 점점 더 차가워지고 작은 공간에서 차가운 공기를 가둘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을 찾았습니다. 네이버에서 두꺼운 대형 피이 비닐봉투 제일 큰 사이즈를 구매하여 위쪽 흡입구부터 토출구까지만 대형 비닐 속에 공기를 가두는 방식이라 보시면 됩니다. 비닐만 씌워줬더니 증발기 흡입구 쪽에 비닐이 달라붙어 공기를 흡입하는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오 센티미터 덕트 세트를 알리에서 구매하여 뒤쪽을 덕트로 연결하여 비닐이 붙지 않도록 만들고 덕트의 방향을 최대한 앞쪽 토출구를 향하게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앞쪽에 차가운 공기를 바로 흡입하여 더 차가운 공기로 토출하게 되고 공기는 상당히 빠르게 차가워지게 되는 방식입니다. 대형 비닐은 옆쪽 접힌 선을 따라 칼로 오분의 일 정도를 남겨두고 잘라 구멍을 냅니다. 그리고 그 사이로 들어가면 공기를 최대한 잡아줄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아무 조치를 하지 않았을 때는 삼십사 도에서 변화가 없었지만 개조 후 몇 분 만에 온도가 최대 이십 도까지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토출구 내부 온도도 최저 십이에서 십삼 도까지 내려가는 모습을 보았고 공기도 차원이 다르게 차가워져 자동차 에어컨보다 시원했습니다.
그리고 내부 공간도 넉넉해서 안에서 식사를 하거나 경치를 즐기거나 더위를 피할 수 있는 안식처로 충분했습니다. 잠을 잘 때에도 비닐을 덮고 자면 훨씬 시원하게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국내 최초로 시도하는 케이스가 아닐까 합니다. 저는 집에서도 혼자 있을 때 이 방법으로 더위를 이겨내고 방의 전체 온도를 낮추기보다 훨씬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했을 때 외부 공기와 내부 공기가 십 도 이상 차이 나기에 비닐 속에 오래 있으면 결로가 생겨 앞이 점점 흐려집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자세한 기능적인 부분이나 가격은 휴고스 에어컨을 검색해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한 가지 잘 모르실 것 같은 부분을 설명하자면 토출구가 커 보이지만 절반 정도는 막혀 있었습니다. 더 자세히 보면 안쪽에 좌우 방향 전환 레버가 보입니다. 그리고 자가 증발식이라 응축수가 잘 생기지 않지만 습도가 높고 눅눅한 날씨에는 물이 내부에 생깁니다. 그걸 모르고 계속 사용하면 물이 가득 차게 되고 에러 메시지가 뜨고 작동이 멈춘다고 합니다. 그때 뒤쪽 하단에 보면 마개가 있습니다. 그걸 뽑아주고 물을 빼주면 됩니다. 소음도 사람마다 느끼는 차이는 있겠지만 저는 일반 선풍기 정도 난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방법이 전기도 최대한 아끼면서 효율을 극대화시키는 제가 찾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절대 삼백 와트 이하 이동식 에어컨은 구매하지 마세요. 네오 아미코 같은 비싸고 시원하지도 않고 소리만 시끄러운 제품들은 피하세요. 아는 분이 구매하고 완전히 후회하셨습니다. 아참! 창문에 거치하는 포맥스 사이즈 및 모든 리뷰 제품의 구매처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전기를 사용하지 않아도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바로 쿨타임 아이스 넥밴드라는 얼음 목도리 같은 제품입니다. 우리가 더우면 수건을 차가운 물에 적셔서 목에 두르면 차가움을 빨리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냉매가 날씨에 따라 조금은 다르지만 대략 두 시간은 갑니다. 저는 몬스터 사이즈 네 개를 구매하여 두 개는 냉장고에, 두 개는 목에 사용하기도 하고 너무 더우면 목에 세 개를 끼우고 한 개는 이마 가까운 쪽에 끼우기도 합니다. 차량에 냉장고라도 있으면 하루 종일 돌려가며 사용이 가능합니다. 독일에서 개발한 특수 냉감 물질이 들어가 있어 냉동실에서 약 이십 분만 넣어두면 얼게 됩니다. 좋은 건 급할 땐 냉수물로도 냉각이 되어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격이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여름뿐만 아니라 겨울에 감기 걸렸을 때 얼굴에 열을 내릴 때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목에 디스크가 있거나 목이 좀 안 좋으시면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몇 시간 목에 걸고 있으면 목이 좀 뻐근한 느낌이 왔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구매한 것 중에 제일 만족도가 높은 바로 알피쿨 팔 리터 냉장고입니다. 이 제품은 팔 리터라 사이즈가 조금은 작은 편이지만 솔로 차박에는 딱 좋고 차량 내부에 공간을 적게 차지하며 평상시 운전에도 항시 차에 두고 시원한 음료수를 꺼내 먹고 다닐 수 있습니다. 전기도 대략 육십 와트 정도 사용이 되며 계속 소모되는 건 아니고 내부 온도가 설정값보다 높아지면 전기를 사용하게 됩니다. 음료수는 오백 밀리리터 기준으로 총 여덟 개가 들어가며 음식이 좀 많은 경우에는 따로 보냉 가방을 챙겨갑니다. 레이에서 사용 시 팔 리터가 가장 실용성이 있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바로 고출력 자작 환풍기입니다. 유튜브를 보면 많은 분들이 환풍기를 자작해서 사용하는 걸 보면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분들 제품을 보면 유에스비나 낮은 전력을 사용해서 그런지 환풍기의 바람이 좀 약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알리에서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할 수 있고 전력을 조절하여 풍량의 단계를 조절할 수 있는 제품을 구매하였고, 환풍기끼리 연결성이 매우 쉽고 일직선으로 배열하여 연결하는 큰 어려움이 없었고 간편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손가락이 들어갈 여지가 있고 벌레 유입을 막기 위해 추가적으로 국내에서 환풍기 커버를 구매하여 장착하게 되었습니다. 커버를 장착하면 들어오는 바람이 이분의 일 정도 줄어들지만 잠잘 때 경우만 커버를 씌우고 평상시에는 커버가 없어도 벌레는 사용 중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환풍기는 대략 사만 오천 원 정도 했고 나머지 포맥스나 기타 재료를 합쳐도 일, 이만 원 정도 추가해서 육에서 칠만 원 정도이면 완성을 했습니다. 제작하는 방법은 댓글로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따로 만드는 방법을 영상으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너무 쉬워서 이 영상만 봐도 금방 이해하시고 만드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고출력 자작 환풍기의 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에 포함된 컨트롤러를 사용하면 전기를 적게 보냈다가 많이 보냈다 하는 식으로 환풍기 팬의 속도를 조절할 수가 있으며, 최소 단계일 경우 가장 저소음에 약하게 팬이 두 개만 돌게 됩니다. 그리고 최고 단계일 경우 거의 태풍급으로 바람이 만들어집니다. 이 경우에는 반대쪽 창문을 조금 열어주시면 공기의 흐름이 만들어지며 공기가 더 빠르게 밖으로 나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차에서 연기 때문에 고기 굽지 않는 분들에게는 만족하실 만한 제품입니다. 심지어 고기 굽다가 고기가 날아갈 수 있을 정도의 파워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한번 만들어 놓으면 사계절 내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쯤 되면 소비 전력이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최소 삼십에서 사십 와트에서 최대 백에서 백십 와트 정도 나왔습니다. 조금은 전력을 많이 소모하는 편이지만 환풍기를 계속 틀고 있어야 하는 제품은 아니라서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고기를 구워 먹지 않아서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저는 환풍기를 사용하려는 목적이 차 안에 더운 공기를 밀어내고 신선한 공기를 유입하려고 하는 목적이 더 컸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풍기를 반대로 설치해서
고성능 에어 서큘레이터와 같은 바람을 만들어낼 수도 있었습니다. 이게 뭐 그렇게 시원하겠어? 라고 하실 텐데 그늘에서 작동하시게 되면 밖에 있는 고-, 시원한 공기를 끌어모아서 넣어주기에 차 안에서 그냥 선풍기를 사용할 때랑 차원이 다른 느낌입니다.
에어컨이 좀 부담이 되신다면 이런 환풍기를 사용하시면 어떨까요? 제가 여름 차박을 포기할까 하다가 이러한 제품들을 잘 활용해서 차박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제품을 소개하다 보니 제품마다 자세히 다루지 못해 아쉽지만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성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